안녕하세요, 우주를 줄게입니다. 저희 집 옥상에 이렇게 제 관측을 방해하는 나무가 은행나무입니다. 이때쯤 되면 가장 이쁠 때라 이때만 좋아요. 제가 전에 쌍안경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볼 수 있다 라고 해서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, 아예 이걸 만드는 법을 어떤 걸 구매해서 만들 수 있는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무슨 완제품 같아요. 이렇게 이거를 만드는 거 알려드리죠. 여러분들 쌍안경에 이 비노홀더를 장착할 수 있는 이 나사구멍이 있는 걸 먼저 확인하셔야 됩니다. 이게 없으면 만들 수가 없기 때문이죠. 이거부터 먼저 확인하시죠. 첫 번째입니다. 핸드폰에 끼울 어댑터가 필요하죠. 동네에 있는 다이소에 가시면 다양한 핸드폰 액세서리를 판매하고 있는데 1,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가장 싼 고정 헤드라는 걸 구매하세요. 1,000원입니다. 자, 인터넷 쇼핑몰에서 그 확장 블랑켓이라는 걸 살 건데요. 제가 설명란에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달아 놓았으니까 그쪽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있는 두 개를 구매를 했죠. 이 1,000원. 그 다음에 이거 포함해서 두 개에서 10,000원이 안 들었습니다. 자, 얘는 필요가 없으니까 얘는 빼버리죠. 자, 그러면 얘를 먼저 여기에 연결합니다. 이 긴 쪽으로 해서 이 뒤에 연결을 해주죠. 자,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연결이 됐고, 이 부분을 여기에, 이 부분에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. 자, 연결이 끝났습니다. 자, 그러면 핸드폰을 여기다 연결을 해보죠. 버튼이 안 눌리게. 자, 연결했습니다. 자, 스카이포털 앱을 받은 이후에 스카이포털을 실행시킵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컴패스를 누르면 이때부터는 이제 내 마음대로 하늘을 쌍안경과 함께 볼 수 있게 되는 거죠. 별자리를 몰라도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그런데 하나 팁을 드리면 꼭 밤에는 나이트 모드로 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눈부시지 않으니까요. 이상 우주를 줄게였습니다.